자연산 잉어 3kg 판매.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자연산 잉어 3kg 판매합니다. 잉어에는 아데노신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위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기능을 강화시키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자연산 잉어 3kg 판매가격 59,000원 무료 배송. 자연산 잉어 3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